안녕하십니까. 포토샵을 한방에 보내버리는 완방TV입니다. 이번 강좌는 5월 14일에 발표된 어도비 Camera Raw 11.3 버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도비사에서는 새로운 카메라와 렌즈가 출시되면 얼마 후에 Camera Raw 버전을 업그레이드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카메라와 렌즈 profile 그리고 기타 오류 수정 외에 텍스처 하는 새로운 기능을 하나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는 이 새로 추가된 텍스처 슬라이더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어도비사가 발표한 11.3 버전의 내용을 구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구글에서요, ACR 11.3을 검색하게 되면요, 맨 위에 New Features Summary for the May 2019 Release of Camera Raw 하는 요 맨 앞에 있는, 맨 위에 있는 이 항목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요, 이와 같이 어도비사의 홈페이지로 이동해서 자, 어도비 Camera Raw 11.3, 그 다음 2019년 5월 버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면요. 자, 카메라, 후원, 지원하는 카메라 모델 명하고요. 그 다음에 지원하는 렌즈 profile에 대한 쭉 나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생략하고요. 저 렌즈 profile이, 자, 추가된 렌즈가 캐논 카메라 렌즈, 그 다음 펜텍스 렌즈, 그 다음 리코 시그마 렌즈 쭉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생략하고요. 자, 밑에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Smoothen or enhance texture with texture slider. 그러니까 텍스처 슬라이더를 가지고 텍스처를 부드럽게 하거나 그 다음에 텍스처를 좀 향상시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주로 읽어보시면요, 여기 중간에 자, medium size detail, 그러니까 중간 크기의 디테일, 이를테면은 사람의 피부, 그 다음에 나무 껍질, 나무 줄기, 나무 껍질, 그 다음에 머리카락 등을 텍스처 슬라이더를 가지고 강조하거나 또는 부드럽게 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basic panel, 안 그러면 local adjustment brush, 그러니까 adjustment brush가 있죠, Camera Raw에. 그 다음 radial filter, 그 다음에 graduated filter, 여기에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 네 개의 부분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오고, 그 다음에 보정 전, 보정 후, 이와 같이 텍스처가, 디테일이 살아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에 관한 설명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런 게 있다는 걸 알고, 자, 포토샵으로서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습니다. 자, 이 불러온 이미지를요, 우선 하나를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자, 필터, 그 다음에 Camera Raw Filter 넘어가 봅시다. 그러면은, 자, Camera Raw 창이 뜨게 되는데요. 제가 이미 11.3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놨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패널에 Basic 패널 와서요. 밑에 부분 보면은 Texture, Clarity, Dehaze가 있죠. 이전 버전에는 Clarity, Dehaze 밖에 없었는데, 자, 이번 버전에 Texture 하는 슬라이드가 하나 생겼습니다. 자, 이 Texture 슬라이드는요. 자, 직관적으로 우리 맨 오른쪽으로 당겨 마이너스 플러스 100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 다음 마이너스 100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 나무 줄기의 껍질 부분이 지금 디테일이 상당히 죽었죠. 그 다음에 요 부분, 자, 요 부분은 디테일이 그래도 조금 살아 있습니다. 그죠? 근데 요 부분이 집중적으로 많이 죽었습니다. 높여 보겠습니다. 요 부분이 집중적으로 많이 살았죠. 요 부분, 요 부분도 살았지만은, 그런데 배경에 있는 부분은 지금 별 지장을 받은 것 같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텍스처 하는 부분을요, 이 텍스처 하는 부분은 우리가 배경에 있는 이 부분은 영어로 low frequency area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 옮기면요. 그러니까 저주파수 영역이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디테일이 또는 contrast가 많이 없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low frequency area. 그 반면에 지금 꽃 부분하고 꽃잎 부분은요, contrast가 상당히 제법 있죠. 그리고 꽃, 여기 꽃이거든요. 꽃 부분도 contrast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뭡니까? High frequency area를 합니다. 그러니까 contrast와 디테일이 상당히 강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나무 껍질에 있는 요런 부분은 디테일이 중간 디테일 부분이죠. 그러니까 middle frequency area를 합니다. 그러니까 contrast와 디테일이 중간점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텍스처 하는 이 슬라이드는요, 중간 contrast, 중간 디테일이 있는 영역만 관장하는 슬라이드입니다. 높였다가 낮췄다가 높였다가 낮췄다가. 물론 high frequency 부분하고 그 다음에 low frequency 부분도 영향을 받지만은 middle frequency 부분만큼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쯤 한번 높여주시고요. 그 반면에 Clarity는 뭡니까? Clarity는 뭐하고 관계 있습니까? Clarity는 톤하고 관계 있죠. 그래서 우리가 Clarity를 middle tone, middle tone을 관장하는 Clarity를 하죠. Middle tone에 있는 contrast를 높이거나 그 다음 낮추어서 sharpen 효과와 비슷한 효과를 주는 게 선명도 Clarity죠. 그래서 Clarity는 톤과 관계 있습니다. 중간 톤을 관장하는 이 슬라이드인데 뭡니까? 약간 이 Clarity는 saturation을 좀 죽이는 경향이 있죠. 이렇게 낮추면 saturation을 좀 죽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반면에 텍스처를 하는 거는 자, contrast, 중간 contrast 영역을 관장하는데 상당히 높여도 saturation도 관계없고 디테일이 상당히 살아나죠. 낮추면 디테일이 죽고. 그래서 이 어도비사에서 새로 개발한 건데 아마 주로 피부 보정을 위해서 아마 개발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간 contrast, 중간 디테일이 있는 영역을 관장하는 슬라이드입니다. 그러니까 피부, 그 다음에 머리카락, 그 다음에 나무 껍질, 이와 같은 것을 보정하기에 좋은 tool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Clarity 원위치하고, 그 텍스처를 한 20쯤, 한 좀 40쯤 줘볼까요? 조금 높여서 40, 50쯤 줘봅시다. 오케이. 해서 지금 원래 포토샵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보정 전, 보정 후, 보정 전, 보정 후. 조금 강하다 싶으면요, opacity를 조금 조정하면 되죠. 그래서 보정의 큰 원칙이 뭔가 그러면 조금 강하게 적용을 해서 opacity를 적당히 조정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것도 상당히 좋은 원칙이죠. 자, 그러면 이제는 인물 사진으로 넘어가 봅시다. 역시 피부 보정을 위해서 layer를 하나 복사하시고요. 자, 필터에서 Camera Raw 필터로 넘어가 봅시다. 자, 넘어가 보면, 자, 딴 거는 건드리지 마시고요. 텍스처 보시면은, 자, 400까지 올리니까, 자, 이 우리 손녀의 피부가 상당히 거칠어졌죠. 피부가 좀 또록또록 디테일이 살은 반면에 좀 거칠어졌습니다. 그 반면에 머리카락은 상당히 디테일이 살았습니다. 그 다음에 옷 부분도 살았고요. 그 반면에 배경은 전혀, 배경에 있는 이 디테일이 낮은 디테일, low frequency area는 전혀 지장을 안, 영역에는 영향력을 미치지 않고 이 인물 부분은 상당히 잘 디테일이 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피부 부분을 보정하기 위해서요, 약간 낮춰 봅시다. 그러면 자, 텍스처를 낮추니까 이 피부가 상당히 부드러워졌죠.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피부를 보정하는 방식은 뭐가 있습니까? Frequency Separation이라 그래가지고 피부 영역을 보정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안 그러면은 다른 뭡니까? plugin을 사용하죠. Imagenomic 또는 Nik Soft의 Skin Softener 이런 tool을 사용해서 이 피부 영역을 우리가 부드럽게 하는데 사용했는데, 지금 보니까 텍스처 요걸 마이너스 100으로 낮춰도 지금 상당히 지금 피부가 부드럽게 됐죠. 자, 그러면 오케이 했습니다. 오케이 해가지고 지금 카메라 포토샵 원래의 이미지 넘어와서요. 보정 전, 보정 후, 보정 전, 보정 후가 됐는데요. 보정 전, 보정 후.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스크를 씌워서 요 피부 부분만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죠. 그러면 자, 마스크, 흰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흰 마스크를 씌우지 말고 검은색 마스크를 씌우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됩니까? 흰 마스크를 씌워서 Command I 반전시키면 되지만 반전 안 시키고 옵션 누르고 Alt 누르고 마스크 씌우기 만들기를 누르면 검은색 마스크가 생기죠. 자, 다시 한번 더. Alt 옵션을 누른 채 마스크, 새로운 마스크 만들기 누르면은 이와 같이 검은 마스크가 생기게 됩니다. 검은 마스크에서 자, 여기 뭡니까? 전경색, 흰색 브러쉬죠. B를 눌러서 브러쉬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피부 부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런데 사실 저는 이 브러쉬를 가지고 이 마스크를 벗겨내는 걸 상당히 안 좋아합니다. 그러면 delete를 하시고요. 자, 저는 마스크를 씌웠어요. 자, 마스크를 씌워서 우리 원래의 이미지로 돌아갑니다. 원래의 이미지를 돌아가서요. 채널 한번 보겠습니다. 자, R, G, B 채널에서요. 우리 인물은 빨간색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빨간색이 상당히 희게 되죠. 그래서 요 빨간색이 흰 피부 부분이 흰 red 채널을 제가 마스크의 luminosity 마스크로 사용할 겁니다. 자, 그래서 RGB 복합 채널을 다시 켜고요. 그 다음에 위에 background copy의 마스크 영역을 클릭했어요. 자, 이미지, Apply image 들어갑니다. Apply image 들어와서요. 자, 밑에 layer는 밑에 layer, background layer. 그 다음에 채널은 red 채널이죠. Red 채널인데 지금 요 영역만 보이게 하려니까, 자, 나머지 영역은 그대로 쓰면 되겠죠.
자, normal 하면 됩니다. 그러면 OK 하면은 자, 옵션 누른 채 마스크를 클릭해서 보면은요. 자, red 채널이 그대로 이 마스크에 옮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부분을 조금 더 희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Command M 해가지고 자, curve layer를 불러왔습니다. Curve layer를 불러와서요. 자, 이 흰 영역을 조금 더 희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렸어요. 흰 피부 부분이 약간 희게 나타날 수 있도록 조금 이미지를 자, white 부분을 조금 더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나머지 부분은 조금 어둡게 했어요. contrast를 좀 줬습니다. 그러면 이 피부 부분이 흰 마스크가 돼서 적용이 잘 되겠죠. 자, 오케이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blur를 조금만 주면요. 필터, Blur, Gaussian Blur 들어가세요. 한 5쯤, 5 내지 10 정도 주면요. 주시게 되면요. 자, blur를 주게 되면, 마스크에 blur를 주게 되면은, 잘못 생각하면은, 희미하게 우리가 one layer, one 이미지가 흐려지 blur가 먹을 것 같지만 그 반대죠. Blur가 먹지 않고 sharpening 먹은 듯이 그렇게 선명해집니다. 자, 오케이 눌렀습니다. 자, 잘 sharpening 먹은지 안 먹은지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history 가서요. 자, Gaussian blur 전입니다. Gaussian blur 먹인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앞에 옵션 누른 채, 자, 원위치, 마스크를 원위치 했습니다. 자, 그러면 Gaussian blur 먹기 전에, Gaussian blur 먹고 나서, Gaussian blur 먹기 전에, Gaussian blur 먹고 나서의 변화가, 자, 한번 살펴봅시다. Gaussian blur 먹기 전에, Gaussian blur 먹고 나서, 먹기 전, 먹고 나서, 이미지가 별 차이가 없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약간 선명해졌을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 그러면은 다시 이미지를 Command 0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blur가 좀, 피부가 좀 blur가 좀 너무 부드럽게 됐으면 opacity를 조정하면 되겠죠. Opacity를 조정합니다. 자, 보정 전, 보정 후, 보정 전, 보정 후. 자, 피부가 상당히 부드러워졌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피부를 제외한 나머지 영역은 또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자, 요 영역을 Shift Option Command E 하면은 요 두 개 영역을 합친 layer가, 병합된 layer가 위에 하나 생기죠. 다시 한번 더 Shift Alt Control E 하면은 이 두 개를 병합된 layer가 새로 하나 생깁니다. 자, 이 layer에서 다시 Filter, 그 다음에 Camera Raw Filter 가시어요. 자, 이제는 머리카락 부분을 한번 살려봅시다. 머리카락과 피부 외의 부분을 한번 살려봅시다. 그러면은 텍스처를 낮춰야 되죠. 아, 올려야 되죠. 올리면은 머리카락 부분, 그 외의 부분이 상당히 많이 살아났습니다. 자, 오케이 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반대로 마스크를 씌우는데, 자, 밑에 background copy mask를 그대로 위에 올라갑시다. 옵션 Alt 누른 채 위로 당겨 가지고 클릭하면은, 자, 대체하시겠습니까? Yes 하면 대체가 됐습니다. 그럼 위에 layer를 클릭하시고요. 자, 바꿔줘야 되죠. Command I 바꿔주시면은, 자, 보시면 옵션 누른 채 layer 누르면은, 자, 이 머리카락 부분과 옷 부분이 적용이 됐습니다. 흰 마스크가, 그죠? 옵션 누른 채 다시 원위치. 자, 머리, 보정 전 보정 후 머리카락이 상당히 많이 살았죠? 자, opacity를 조금 낮춰줍니다. 자, 이와 같이 인물 사진을 보정하는데, 자, 뭡니까? 텍스처, Camera Raw의 텍스처 하는 슬라이드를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자, 상당히 머리카락을 살리는 데는 슬라이더를 높여주고, 그 다음 피부 질감을 죽이는 데는 슬라이더를 낮춰주고, 텍스처 슬라이더를 낮춰주고 해서 마스크를 씌워서 이렇게 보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상당히 인물 사진을 보정할 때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상당히 강력한 Camera Raw의 도구가 될 것 같네요. 자, 이상으로서 오늘 강의는 자, 새로 발표된 Camera Raw 11.3 버전의 텍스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 아울러서 앞에 알림, 종 모양도 클릭하셔서 강의가 업데이트 되면 바로 알림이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